천 번의 자리까지 왔습니다. 아, 어, 박수, 예, 박수, 박수 치네. 예. 천 번의 자리까지 왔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 천 번을 개근하신 분도 사실은 상을 드려야 되고 할 게 많이 있지만, 예, 우리 뭐 천 번 예배 중에 개근하신 분들이야 뭐 예배 천 번 잘 드린 걸 가지고 뭘 상급을 받겠어요. 근데 생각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천 번을 하는 동안 남편 뒷바라지 않느라고 예배는 빠져야 됐지만 와서 이 번호를 바꾼 사람이 있습니다. 삼 일 동안 휴가 간 거 빼놓고는 구백구십칠 번 번호를 바꾼 우리 강은정 집사님. 야, 정말 이 천 번 번호를 바꿨어요. 손을 한번 들어보시면 저 뒤에 한번 손 들어보세요. 누군지. 예. 저 한번 손 들어, 예, 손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천 번 번호를 바꾸느라고, 예, 예배 전에 와서 번호를 바꿔야 되니까, 새벽 기도 전에 와서 바꿔야 되니까 참 쉽지 않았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드디어 이 천 번째까지 바꿨군요. 예. 예, 우리 교회 역사 속에서 또 다음에 좀 쉬셨다가 예, 다음에 다시 또 이천 번에 도전하십시다. 딱 두 번밖에 하면 안 하시는데 <laughs> 또 이천 번에 도전하고 삼천 번에 도전하고, 예, 그러면 좋겠습니다. 예, 여기에 그 오늘 성경에 보니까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을 한번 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그랬습니다. 여기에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라고 했는데 이, 이 성경이 각 나라 말로 번역이 되어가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 우리는 한 아버지로 부르면 좋겠는데, 예, 나는 큰 교회를 원하지 않고 작은 교회라도 우리의 마음이 다 하나가 되고 다 사랑하고 서로 좀 이해를 해주고, 예, 그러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뭐 큰 교회 목회한 목사가 하늘나라 가서 칭찬을 받는 것보다는 작은 교회를 목회해도 그 교회 열 명, 스무 명의 마음이 하나가 되고 같이 천국을 이루고 같이 사랑하고 그런 교회면 참 좋겠는데, 왜냐하면 우리의 아버지는 한 아버지니까, 한 아버지니까. 그러니까 한 아버지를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으면 참 좋겠는데요. 예, 그 <clears throat> 히브리어로 보면은 말이에요. 히브리어로 보면은 이 아, 아버지를 이제 아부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아부. 그래서 이제 히브리어는 왼쪽부터 쓰니까 아 해가지고 부 이렇게 쓰는데요. 그래서 아부 이렇게 말합니다. 아부. 그러니까 부하가 아니라 아부. 근데 아부가 이제 아바가 됐는데, 근데 이 아부라고 하는 때는 어떤 사람에게 쓰냐 하면, 우리 혹시 모음을 하시려 그러면 여기다 이제 아 발음에 모음이 붙곤 합니다. 근데 요즘 그 여러분 그 이스라엘 가서 보면 모든 간판이나 이런데 전부 이 모음이 붙지는 않습니다. 자음만 있어도 자음만 쭉 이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글자가 쓰여지는데 자음만 있어도 예, 그게 무슨 뜻인지 다 압니다. 예. 우리, 우리 여러분 카톡 보낼 때 애들이 이렇게 자음만 이렇게 보내잖아요. 자음만 보내는데도 보면 무슨 뜻인지 알잖아요. 예? 뭐 잘 모르셔요? 자, 우리 카톡 보낼 때 이거 뭐, 이거 뭡니까? 이거 지을 니은 이거. 예? 뭐예요? 죽을래? 예. 자, 아니 뭐 자음만 보내도 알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히브리 사람들은 자음만 가지고 글을 쓰는데 이걸, 이걸 또 이제 예. 그래서 아부라고 그렇습니다. 아부란 뜻은 뭐냐 하니까 아빠란 뜻은 아니고요. 아빠, 우리가 어 뭐 이제 어린아이가 아니면 그냥 그냥 아들이 어, 딸이 자기 아버지를 아빠라고 부르는 그런 의미를 좀 더 넘어가지고 이 아부라고 썼을 때는 내 육신의 아버지뿐만이 아니라 모든 조상들, 예? 모든 조상들, 열조들, 그리고 내 스승. 오늘 이렇게 목자님들이 사실은 내 아부예요, 아부. 내, 내 아버지입니다. 왜냐하면 저분들은 얼굴 보세요. 얼마나 매일같이 새벽 기도에 나와서 여러분 이름을 놓고 기, 기도합니다. 얼마나. 이제 예, 예, 매일 새벽 나와서 어, 근데 진짜 얼마나 피곤한지요. 뭐 우리 수요 금예배 이렇게 저녁 예배 드리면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밤 열두 시에 돌아가고 그러는데 난 그 다음날 새벽 기도 좀 안 나오기를 정말 솔직히 원합니다. 나는 뭐 목사니까 나오지만 얼마나 피곤한가. 근데 또 꾸역꾸역 새벽 기도 나와서 자기 목원들을 위해 기도하시더라고요. 오늘 조금 졸긴 졸지만 하여튼 근데 얼마나 힘들면 와서 졸겠어요. 예, 그런데도 그렇게 목원들을 위해 기도하고, 예, 그래서 그들의 가정들이 변화되기를 위해 기도하고, 그래서 보면은 그 목원들이 이렇게 응답받는 것이 보입니다. 어떤 어떤 응답이 받아지는 게 보이고, 또 우리가 그렇게 해가지고 천 번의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예, 천 번이 되어가면 되어갈수록 하나님이 막 큰 기적을 나에게 막 주시는 거예요. 예, 기적을 많이 주셨어요. 예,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떤 인생을 살든지 어떤 큰 기도 제목이 있으면 천 번의 예배 한번 도전해 보라고 부탁드리고 싶어요. 예, 천 번의 예배에 도전하면 그 응답이 아주 귀하게 있습니다. 예, 귀하게 있어요. 저는 천 번의 예배 기간 동안에 교인들의 질병을 놓고 많이 기도했어요. 기도했어요. 그래서 어떤 교인이 있는데 그 교인의 좀 병이 좀 낫도록 손이 늘 말라 있어서 막 흉터나고 그런 것처럼 해서 그 병이 낫도록 간절히 기도했는데 하나님 내 안수기도로는 역사하지 않고 율무를 먹어서 고쳤습니다.
<laughs> 예, 예. 근데 율무를 먹어서 고치든 뭐 인삼을 먹어서 고치든 하여튼 고쳤으니 얼마나 감사해요. 얼마나 감사해요. 예, 또 그, 그분이 또 허리 때문에 천안대 병원에 있을 때 우리 교인들이 얼마나 많이 기도했는지 본인은 몰라. 잠을 못 자면서 교인들이 눈물로 기도했어요. 예. 그래서 그런지 누구라고 얘기 안 하지만 거기에 커피 마시러 가면 우리 교인들은 커피를 다 공짜로 주더라고. 그 다음부터는요. 예. 예. 그런데 주려는 것보다 더 무섭다, 야. 예. 그런데, 예. <laughs> 예. 그런데 우리 교회 그동안 정말 천 번의 예배 드리는 동안에 이렇게 질병이 고쳐지는 사람을 비롯해가지고요. 하나님이 물질적으로도 그러고 많은 은혜를 주셨습니다. 많은 은혜를 주셨어요. 예. 제가 이, 이 이제 건축이 완성되자마자 대출을 받아야 되는 문제 때문에 예, 뭐, 뭐 은행 지점장들을 많이 만나곤 했는데 또 감사하게 또 어, 여기 계신가요? 우리 교회 교인 중에 또 어, 은행의 대출계에 있는 분이 있어가지고 또 오늘 저녁 예배를 안 나오신 것 같아요. 근데 예, 그분이 그냥 또 잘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보통 감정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또 잘하는 감정사를 데리고 와서 건축 현장에서 또 얘기가 아주 좋게 잘 끝나가지고 모든 게 잘 순조롭게 될 것 같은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이 천 번의 기간 동안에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또 이미 다 교인 중에 왜냐하면 그 교인은 우리 교회 다니는 교인이니까 그 본점에나 아니면 그, 그 감정사에게 자신 있게 내가 이 교회 다니는데 하면서 그분이 우리 교회가 천 명이고 가만히 있었지 나는 그냥. 예. 근데 <laughs> 예, 예, 예. 그래가지고 하여튼 예, 모든 것이 다, 다 잘 진행되어 가는 것을 보면서 참 정말 이 교회는 인간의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구나. 하나님 자기 집을 지었지 우리는 정말 한 것이 없구나. 예, 여러분들이 그렇게 희생을 해주셨는데 하나님이 다 도와주셔서 그것도 하게 해주셔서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그 아바라고 부를 때는 아바 아버지, 아빠 아버지 부를 때는 아부에서 왔는데 아부는 조상들, 열조들, 그리고 나의 영적인 아버지, 또 우리 선생님들, 스승을 아부라 그래. 스승. 아부, 그 뭐냐면 스승. 그러니까 아빠 아버지의 범위를 넘어서는 겁니다. 아빠, 아빠 아버지의 범위를 넘어서서 스승. 나의 말씀을 가르치는 교사, 목자님, 그런 걸 전부 아, 아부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국가의 중요한 리더를 아부라고 불렀습니다. 열왕기하 십삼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엘리사가 죽을, 죽을 병 들었을 때 엘리사 당신이 죽으면 어떡합니까? 나를 위해 기도해 주던 분 당신이 죽으면 안 됩니다 하면서 요아스가 유명한 말을 하죠. 아버지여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그 말을 해요. 아버지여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이것은 뭐냐면 예, 이때 이제 아부란 단어를 썼단 말이에요. 이, 이때 아부란 단어를 썼기 때문에 아부는 그냥 아빠 아버지의 그 범위를 좀 더 넘어서서 그렇게 나를 위해 기도해줬고 내 병을 치유해줬고 내 나라를 위해 기도해줬던 그 위대한 리더자 예, 그 엘리사를 아부라고 불렀던 거예요. 예, 아부. 그래서 우리가 교회 생활하면서 저 사람의 영적인 리더가 되고 저분을 위해 기도하는 자가 될 때 우리가 그분의 아부가 되고 또 우리들의 아부는 누구냐? 하나님 아부. 하나님 아버지. 나의 영원한 스승이요. 나의 모든 것이요. 나의 선지자요. 나를 위해 십자가 못 박힌 예수님. 그분을 우리들이 아부라고 총체적으로 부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단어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아빠 아버지 그러면 아 우리가 우리가 그런 설교도 들어봤잖아요. 이렇게 어떤 주석책이나 그런 거 보면 아빠 아버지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린아이가 아빠 아빠 부르듯이 그렇게 불러야 된다. 그런 설교를 많이 들었는데 그것도 맞는 얘기지만 그것보다 좀 더 넓은 좀 더 광범위한 그 내역으로 생각해 본다면 응석 부리는 아빠 아버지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은 경외로우시고 두려우시고 모든 걸 창조하신 우리들의 모든 아버지고 또 그분 아버지가 이제 네 아버지 내 아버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 전체 우리 모두의 아버지가 되시고 그때 그걸 깨달은 사람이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짖게 된다는 거죠. 그걸 깨닫지 못하면 그분이 나의 모든 앞길을 인도하시는 분이요 스승이요 나의 영적인 아버지 육적인 아버지 모든 것의 아버지라고 깨닫지 못하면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지 못한다는 그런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버, 아바 아버지라고 너희가 부를 수 있느냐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은 그분이 나의 모든 영적인 것의 스승이요 모든 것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만 아바 아버지라고 즉 아부라고 불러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너는 누구의 아들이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뭐 누구누구의 아들, 그래서 뭐 바디매오 그러면 디모, 디메오의 아들하고 헬라식으로 얘기할 때는 바를 붙이는데 히브리식으로 얘기하면은 그 사람의 아들이야 이렇게 얘기할 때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직업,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인격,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물질, 그 사람의 부유함까지 다 물려받았을 때를 상징하면서 말하는 저 사람 누구 아들이야 이 말은 뭐냐면 그 아버지가 어부이듯이 저 사람 시몬의 아들 아니야? 시몬의 아들 베드로 아니야? 이러면, 이런 건 뭐냐면 그 시몬이란 그 아버지가 어부였고 뭐 부자였고 뭐 인격이 어땠고라는 걸 그대로 물려받은 사람 아니야? 그렇게 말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자, 조금 더 깊이 들어가고 있어요. 집중하, 집중해 보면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너는 누구의 아들이야? 이렇게 말을 할 때는 그 아버지의 성격을 묻는 거예요. 너 누구의 아들이니? 그 아버지 성격이 뭐야? 너의 아버지 직업이 뭐였지? 그러면 그 아버지를 그대로. 근데 어? 예수 그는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요셉은 목수였잖아. 이렇게 얘기하니까 예수님이 나는 목수의 아들이 아니야. 내 아버지는 하나님이야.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네가 목수의 아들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이야. 네가 하나님을 아부라고 불러? 목수를 아부라고 불러야지 왜 하나님을 아부라고 불러? 그것이 논, 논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는 누구의 누구를 아부라고 부르느냐, 누구를 아바 아버지라고 오늘 부르느냐, 내가 누구 내가 누구의 성질을 닮았느냐. 예수님은 내가 아버지의 일을 그대로 하기 때문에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니라. 아버지가 주시는 그 일을 아들이 따라서 하고 아버지가 하는 말을 아들은 듣느니라. 아버지 속에 아들이 있고 아버지가 내 안에 계셔. 이런 말을 하니까 아니 제 아버지는 목수가 아니야. 무슨 말 하는 거야. 그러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내가 부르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부르기 때문에 나는 아버지의 일을 하느니라. 아버지가 원하는 일은 한 명이라도 더 전도하라 그러기 때문에 나는 오늘도 전도하러 가노라. 아버지의 일을 내가 하노라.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 아버지의 일을 내가 하고 목장을 돌보고 내가 아이들을 돌보고 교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 일에 동참하고 아버지의 일을 하면 내가 그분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이해가 되시죠? 예. 여기서 조금 이해가 되시죠, 이제? 된다, 안 된다? 아직도 꽝이다? 어. 아직도 멍하다? 예. 그 다시요. 그래서 아들이 돼가지고 아버지의 일을 게을리 한다는 것은요, 게을리 한다는 것은 이, 에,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유대인들의 사회에서는 우리와 달리 우리는 뭐 아버지가 공무원이 되고 또 뭐 아들은 뭐 다른 직업 가져도 되고 아빠가 사업을 해도 아들은 공무원 돼도 되고 이렇게 되, 되는 거지만 이스라엘 이 시대의 문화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 어부의 아들은 어부고 예, 목수의 아들은 목수예요. 근데 그런 문화가 존재할 때 예수가 오셔서 아바 아버지의 의미를 되새겨 준 것입니다. 예. 아마 이 시대에 예수님이 오셔서 이 성경을 쓰시고 바울이 쓰고 그랬다면 좀 안 맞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버지의 직업을 우리가 다 아들이 본받은 건 아니잖아요. 본받아, 본받았나요? 나도 안 본받았는데. 예. 우리 아버지는 누구냐? 남대문 시장의 선일문방구 사장. 예. 남대문 시장의 선일문방구 사장이었어요.
사장이긴 사장인데 우리 아버지는 항상 다락에 올라가서 잠자는 사장이에요. 일은 엄마만 하고. 예, 이거 비, 우리 가정의 비밀입니다. 예, 참 이상한 거예요. 왜 그러죠? 왜 똑같이 사업을 하면 여자만 고생하고 남자는 낮잠 자고 그럴까요? 그 사업은 부부가 같이 하면 안 돼요. 따로따로 해요. 예, 내가 부모님을 보면서 깨달은 게 그거예요. 엄마만 직살나게 고생하는구나. 기칸에 끼니 아버지. 왜 아버지 어머니만 고생시키시라요? 아버지는 왜 다락에 올라가서 잠만 자는 거야요? 하면 아버지는 잠만 자다가 교회로 출근. 나 교회가 교회 일 보고 교회에서 돈은 또 잘 세 우리 아버지. 팍팍팍팍. 아, 아니 아버지 왜 이렇게 돈을 이렇게 빨리 잘 세? 야, 이게 내 직업이다. 재정부장. 재정부장. 예. 재정부장. 예. 근데 <clears throat> 그 아들이 뭐냐면 그 아들이 어떤 일을 하고 살 수 있을지 그 아버지를 보면 알 수 있었습니다. 그 아, 아버지를 보면 아들이 어떤 아들이 될지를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꾸로 그 아들을 보면 그 아버지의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예. 그래서 그 아들을 보면서 그 아버지의 과거를 추정할 수 있어요. 우리를 보면서 우리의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알 수 있을 때 우리는 드디어 그분을 아버지라 부른다는 뜻입니다. 우리를 보면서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분이셨을까? 얼마나 많이 사랑이 많으셨고 얼마나 희생이 많으셨으며 얼마나 인격적으로 이 세상을 사랑하셨는가를 나를 보면서 알 수 있을 때 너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니? 이렇게 물으신다면 그렇게 대답하실 수 있는 용기가 있을지어다. 그래요. 하나님은 나의 아바 아버지십니다. 나를 아, 아부라고 하나님 아부 아버지라고 내가 부르겠습니다. 그래, 하나님의 직업을 니, 네가 그대로 갖고 있고 하나님의 인품을 네가 그대로 갖고 있고 하나님의 풍요로움을 네가 다 누리고 있고 그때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이제 좀 이해가 되시죠? 그 다음에 한 단계 더 들어, 들어가면 한 단계 더 들어가 봅시다. 그러면 아들은 하나님이 하는 걸 그대로 본받고 그 속성을 본받고 인격을 본받는데 그 다음에 그 축복이 뭐냐니까 아들은 누구냐니까 아버지의 모든 것을 상속받는 걸 갖다 영어로 헤리티지라 그러는데 그 하나님의 모든 걸 갖다 헤리티지 받는 거예요. 상속받는 거예요. 예. 그 모든 걸 상속받아요. 그게 뭐냐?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야. 나 하나님 앞에 모든 걸 상속받고 살고 있어. 저는 제 속에요, 하나님의 모든 것이 다 상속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돈을 따라 살지 않고는 무슨 명예나 이런 걸 따라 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내 속에 너무나 많은 게 있어. 할렐루야.
여러분들도 많은 걸 가지시기, 나보다 더 많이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 근데 그게 들어올 때 확 몸속에 들어오면 재채기가 확 나오게 돼 있어요. 확 밀고 들어오니까. 저런 분들이 은혜를 받는 거예요. 이 속에 아주 그냥 어느 정도 풍족해져야 되냐 하니까 돈 때문에 아웅다웅 싸울 거 없고, 명예 때문에 싸울 거 없고, 뭐 좀 더 달라고 하나님 실망시킬 거 없고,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상속하라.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 아버지니까 하나님 나라를 나라를 상속하라. 자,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그때 쓴 단어가 내 아버지께서란 단어를 써요. 예수님이 하나님이란 단어, 여호와란 단어 이렇게 막 번갈아 쓰다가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 용어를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일부러 쓰신 것은 아버지와 아들의 속성이 같다는 걸 설명하기 위해서 아버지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렇게 말한 것이고요. 또 요한복음 십 장 삼십칠 절에 가가지고는 만일 내 아버지의 일을 행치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이 말이 뭐냐 하면 내가 그 일을 행하고 있으면은 내 아버지가 하나님인 줄 너희가 알라. 여러분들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아버지의 일을 대신해주고 있으면 세상 사람들이 아, 너는 아버지와 닮았구나. 너의 아버지가 하나님이 분명해. 이렇게 하지만 내가 마귀의 일을 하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 너는 마귀의 자녀구나. 그러니까 지금 아부, 아부 아버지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마귀의 자녀란 단어가 이때 설명이 되는 것입니다. 누가 마귀의 자녀냐 하니까 마귀 닮은 짓을 하면 마귀의 자녀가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예. 여러분 내일부터 직장에 나가서 마귀 짓 하지 말고 하나님의 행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옆에서 손 한번 잡아주세요. 당신 이제 마귀 아니야. 빨리 빨리. 손 잡으면 당신 이제 마귀 아니야. 음, 음. 이때다 하고 그동안 하고 싶은 적인 얘기 쓸데없는 얘기만 하시네요. 예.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이 뭐냐면 마귀 자녀의 일과 싸우고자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타난 것이 아니가 아니고 인자가 나타난 게 아니고 예수가 나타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의 모습으로 나타났던 것은 마귀의 모습을 뒤집어 쓰고 마귀의 일을 하는 자들을 멸하려고 왔다. 그래서 사실 이 세상의 싸움은 마귀의 자녀와 하나님의 아들과의 싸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중심부에 예수님이 서 계셨습니다. 우리가 그 일을 해드리는 거죠. 일주일 동안도 건강하게 사시고 정직하게 사시고 신뢰하게 사시고 할렐루야. 어, 어. 예.
우리가 다 다니면서 정말 세종온누리교회 교회는 다르구나. 꼭 그래 주시기 바랍니다. 예, 꼭 그래 주세요. 예. 우리 목자님들 보세요. 얼마나 이분들은 정말 물질 욕심이 하나도 없고, 왜 웃으세요? 예, 거짓말도 한 번도 안 하고, 할렐루야. 매일 기도하고, 이런 분들처럼 우리가 살아주면 돼요. 그저, 그저 우리 목장에서 우리 목자님만큼 내가 좀, 아유, 손호근 목사 너무 부족해. 아, 나 왜 저런 목사일까? 좀 저를 좀 욕, 욕하고 싶으신 분은 저를 욕하시더라도 목자님을 보시고 주님을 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아멘이 안 나오네. 굉장히 나올 줄 알았는데. 예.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에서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나와 하나님과 아버 하나, 하나가 아니고요. 나와 여호와가 하나가 아니고요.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이때, 이때 아버지는 나와, 그러니까 성경, 나와 아부, 아부, 즉 나의 영원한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니라. 여러분과 하나님은 하나인 걸 믿을지어다. 우리와 하나님은 영원히 하나예요. 그래서 하나이기 때문에 내가 아버지의 일을 하는 거란 말이지. 아버지처럼 살아가는 거란 말이지. 할렐루야. 그래서 히브리 사람들은 아버지의 일이 내 일이고 또 내 일이 아버지의 일이고, 우리는 어, 이 시대에는 뭐 아버지의 일 따로 내 일 따로 그러지만은 옛날 사람들은 아버지가 아프면 그냥 전폭적으로 가서 도와줬고, 아버지가 경제적으로 어려우면 내 전재산 다 동원해가지고 아들을, 아버지를 도와, 또 아들이 어려우면 아버지가 자기 재산 다 동원해 도와주면서, 그게 뭐냐면 아버지와 아들은 하나라는 개념 속에 살고 있었을 때에 예수님을 오게 해가지고 그때 이 성경을 쓰게 만들면서 아바 아버지란 단어의 개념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어려움이 내 어려움이고 아버지의 기쁨이 내 기쁨이고 같다. 그래서 아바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니라. 이 말이 뭐냐니까 아버지의 고통이 내 고통이고 아버지의 기쁨이 내 기쁨이고. 할렐루야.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거예요. 이제 앞으로 우리 하반기에 목장을 또 시작하면서 아버지의 일이 내 목자님의 일이고, 왜 목자님이 내, 내 물론 하나님 아버지는 아니지만 내 영의 아버지니까 그 영의 아버지를 내가 도와서 같이 전화해주고 같이 심방해주고 같이 또 목자별로 이제 말하자면 교회를 이제 나눈 거잖아요. 우리가 말하자면 교회가 이렇게 여러 개 나눠 있는 것입니다. 목자님 숫자만큼 교회가 지금 있는 거예요. 저 교회를 저분들이 목양할 때에 목양을 잘할 수 있도록 우리 목원들이 같이 도와주고, 왜? 저분의 일이 내 일이고, 할렐루야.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 내 일이고, 어, 그렇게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서 그 일을 하게 하시리라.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거죠. 아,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구나. 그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의 일을 누가 하겠는가? 이제 결론으로 가면 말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목수의 아들의 일을 어느 정도 하다가 딱 마치시고, 딱 마치신 다음에는 출가하셔서 출가. 출가하셔가지고 오직 나는 이제부터 목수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다. 그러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일만을 하셨습니다. 결론은 뭡니까? 나는 누구의 일을 하고 있는가죠. 나는 지금 누구의 일을 하고 있는가? 아직까지도 내가 육신의 아버지의 일을 벗어나지 못했을까? 예수님은 삼십 년 육신의 아버지 일하고 삼 년 영적인 아버지 일을 하셨습니다. 그럼 우리도 생각해 봤을 때 내 인생의 어느 부분은 이제 육신의 일은 벗어서 영적인 일을 해야 된다. 그때 제가 쓴 단어가 뭐죠? 사생애를 떠나서 이제는 공생애로 들어간다. 하나님, 나 이제부터 오늘 이후부터는 공생애를 살게 하소서. 사생애를 살고 애 키우고 이러느라고 내 젊음을 다 소비했습니다. 이제 남은 요 몇 년은 내가 하늘나라 상급을 쌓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직까지도 내가 걔들 기저귀 갈아주는 일에 내 인생을 또 소비해야 되겠습니까? 난 이제 더 이상 내 육신의 아버지가 내 아버지가 아니라 내 아버지 영원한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이제는 내가 하나님 아버지의 일을 하여야 하리라. 야, 이 진리가 깨달아지니까 가볍더라고요, 마음이. 천국이 보여지고 천국을, 천국을 갈 때 내가 빈손으로 가면 안 되지. 내가 영혼을 전도하고 가야지. 그러니까 하나님을 맞이하기 전에 마땅히 나는 무슨 일을 하다 가야 되겠는가? 하나님 아버지의 일을 하다 가야지. 하나님 아버지의 일을 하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아버지에게 하기 위해서 이번에 천 번, 일천 번째를 종료하지만은 그러나 또 앞으로도 또 다시 이천 번째 도전하시길 바라고, 또 하반기 목장을 시작하면서 그래, 이 목장에 열심히 모이는 것이 아버지의 일이니까 내가 열심히 모여야지. 그래서 이 구월 시작도 여러분 승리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광고.